쥬얼판에 큰 이슈가 터졌었죠. 캐시게이트에 이은 또대급 사건, 12월 12일 새벽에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데이터 마이너로 알려진 진보희 켄이라는 유저가 디스코드 프로필 사진을 실시간으로 계속 바꾸면서 미출시 생물들의 사진을 유출시켰는데요. 이게 한두 마리면 모를까 2025년 반년 동안 나올 만한 생물들을 전부 유출시켜버립니다. 쥬라기월드 리버스가 나올 시점에 신규 생물까지 포함되어 있을 건데 진짜 제정신 아니죠? 원래 인큐베이터 사진 유출 정도는 있었지만 다음 패치가 아니라 다다음 패치에 내년 상반기에 계획된 생물들을 전부 유출시키는 건 상당한 광기라고 할 수 있는데, 루디아의 최근 행보에 빡쳐서 루디아 엿먹어봐라 라는 식으로 유출러 두 명이서 깽판을 친 것 같아 보입니다. 우리로선 개꿀잼이죠. 팝콘 뜯으시면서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씩 살펴보죠. 자, 데이노스쿠스와 아르크톱스의 혼종으로 예상되는 데이노톱스의 프로필입니다. 이게 제일 처음 나온 유출 사진인데 이거 프사로 설정한 다음에 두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미출 생물들의 사진을 계속 바꿔. 일반 티렉스와 티라노메트로돈, 딜로조리온의 스킨까지, 케찰 2세대의 혼종, 뭐 두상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아무튼 케찰 2세대의 혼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피노톱스라는 새로운 혼종, 이미 스피노케라톱스가 있긴 한데 스피노케라톱스랑 조금 다른 혼종 같아 보이네요. 그리고 더게임에 선출시된 닉토사우루스도 얼라이브에 나오는 것 같은데 더게임 모습이랑 거의 똑같죠? 이어서 유출된 이 사진 아예 등급까지 공개가 돼버렸어. 이거 테두리 보면 빨간 색깔이 보이는데 레전더리 등급의 무리생물 익룡이죠? 이거 생긴 걸 보니까 몽키다킬의 혼종일 것 같습니다. 얼라이브도 몽키다킬이 나온다는 증거죠. 그리고 역사상 최강의 고대 악어 중 하나인 데이노스쿠스. 캬, 얘 왜 안 나오나 했어. 다음은 버크 혼종입니다. 버크와 암펠로가 합쳐진 용각류 형태의 혼종인데 얘네 수각류랑 용각류랑 왜 이렇게 합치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엄청 오랜만에 용각류 혼종이라 기대되는 부분. 이렇게 되면 쥬라기월드 시리즈의 티라노 3대장 렉시, 버크, 도우는 전부 혼종이 생겼네요. 이거는 오비랩터 2세대의 혼종이라고 하고, 와, 오메가 등급 새로운 양서. 데이터마인 명단에 마스토돈사우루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마 그 녀석이 얘일 것 같아. 더게임 마스토돈사우루스랑 많이 다른데? 그리고 와, 베클레스피낙스 네임드가 두 종류가 나옵니다. 더게임에 이미 브루네테라는 이름을 가진 베클레스피낙스가 이미 출시가 되었죠. 근데 얼라이브에 이 브루네테랑 더불어서 블론디라는 다른 녀석이랑 같이 나오나 보네. 잘 보면은 둘이 색깔이 조금 달라요. 브루네테가 약간 붉은색이고 얘는 약간 검은색? 그리고 이 팬더처럼 생긴 얘는 아르크토카니스, 요 녀석은 에레모카니스인데 이번에 신규로 나온 레전더리 늑대 있죠? 그 늑대는 나오자마자 혼종을 두 종류나 예약을 해놨네. 늑대를 엄청 밀어주고 있어. 와, 그리고 추가로 틸라코스밀로스까지. 더게임 너네만 얼라이브 거 수입하냐? 우리도 수입해 간다.
아, 그리고 이거 개웃겼어. 아니, <laughs> 하다하다 초기 그래픽 덩어리까지 유출을 시켜. 미친놈들 아니냐? 아니, 다른 애들은 이미 디자인된 애들이거나 프로필을 유출시킨 건데 이건 진짜 개또라인데? 루디아의 작업 파일조차 뜯어낸 거 마냥 이게 티타노사우루스라고 하네요. 근데 스포 위험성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내년에 쥬라기월드 리버스 개봉하잖아. 거기에 티타노사우루스가 출연할 것이 유력한데 루디아가 미개봉한 영화를 미리 본 건지 아니면 티타노의 디자인을 지들 끌린 대로 한 건지는 모르겠어. 생긴 게 묘하게 더 게임 소노라 말렙 외형을 닮은 것 같기도 하죠. 티타노는 이제 없는 학명이라 사실상 가상의 공룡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디자인을 지멋대로 해도 살 말 없긴 해. 추가로 데이터마인 목록 중에 유출은 안 되었지만 잃어버린 세계편에 버크와 도우가 쓱 해서 나온 자식인 주니어 티라노까지 출시 명단에 있었어요. 사실 이 녀석 제일 기대했는데 유출로도 얘는 못 찾았나봐. 엔젤 레블처럼 성체가 된 모습으로 나올지 아니면 영화의 모습처럼 새끼의 형태로 나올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저 양반들이 유출 좀 해주길 바랬는데 티타노 그래픽 사진 마냥 아직 초기 단계이거나 아니면 아직 만들지도 않은 것 같아. 어쨌든 이렇게 하룻밤 사이에 대량 유출된 사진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연말에 이 정도의 순수 재미와 도파민을 선물해준 게 루디아가 아니라 유출러들이란 게 아이러니. 더게임도 요즘에 혼종들을 다시 활발하게 내려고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앞으로 주럴판이 흥미진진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 호바!